그때 맨 처음에 아바타 소개팅 할 때가 제일 말랐었는데.
오, 그때 진짜 놀랬어. 근데 너무 조그매가지고. 음.
진짜 말랐었어.
그때 갑자기 생각나네.
화장 좀 하고 단발하러 갈게요. 갑자기 단발병 걸림? 네. 그 최양락 씨 보면서 사진 보면서 단발병 퇴치 많이 봤는데도 여름이면 살려고요. 너무 지겨워요. 야, 근데 웃긴 게 어제 소매랑 얘기하는데 아침에 머리를 지금 어디까지 자를지 모르잖아요. 미션 받아가지고 씨발 삭발하는 거 아니냐고. 소매가 어 유라야 머리 잘랐어 이렇게 하는데 아 미션 받다가 삭발했어. 나, 나 십만 명 찍고 <laughs> 삭발했다. 나 별풍선 이십만 개 받았어. 가다 가다 가다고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? <laughs>
안녕하세요 여러분.
어설펐던 그 시절
아니 아니
왜 그러는 거예요 오늘?
오늘 왜 이러지? 나 미쳤나봐.
오늘 왜 그러는 거예요 오늘?
몰라.
<laughs>
너무 올라간 거 아니에요? 아, 내가 이렇게 내려가기 너무 올라가 계신 거 아니에요 원래?
아, 저 이거 이거 신발 신어가지고.
요즘 너무 잘 나가셔가지고 저 따위 잊은 줄 알고.
아니에요. 아, 무슨 말이에요? 안 잊었어요.
아 그래요? 어.
예.
아, 여기, 아, 네. 위층으로 안내줄게.
어. 아, 여기 길이 너무 오랜만이다. 아우, 어색해. 아, 여기에 오 뭐야? 브이아이피 자리예요? 이거를 이렇게? 이렇게 앉아서?
여기, 여기는 단독 공간이라 마스크는 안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음. 네.
잘 지냈어요?
네. 머리는 처음 해봐가지고 여기서 그죠?
그니까 감기밖에 안 해봤지.
네. <laughs>
그럼 이거를 근데 우리 스텝애가 어제부터 계속 웃고 다녀요.
네. 네.
너무 랄랄이 본다고.
그분이 떼주시나요?
그, 제가 시킬게요.
남잔가요?
여자예요. <laughs>
그럼 그렇지.
잠깐만 계세요.
네.
저 굉장히 예민해요.
우선 버, 우선 붙임머리를 좀 떼고 떼고 나서 이제 커트를 백쌤이 해주실 거예요.
떼는 건 친구들이 해줄 건데 오랜만에 왔으니까 사진 한번 찍을까요?
네. 아, 네. 엄청 이쁘게 나왔네.
올, 네. <laughs> 잠깐 계세요.
네. 진짜 미치겠네. 아, 피곤하네. 어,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어. 얼굴 빨개졌네.
지금 엄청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랑 원장님 때문에 되게 좋은 경험하네. 네. 어제부터 오늘 잠도 설쳤을걸요 아마?
진짜로? 아, 아무 말씀 안 하시던데?
뭐 어제? 어제 내가 어? 랄랄이들 온다네? 그러니까 갑자기 막 진짜요?
<laughs>
면접 보러 왔는데 뭐라고 그랬냐면
어. 아, 아 그거 하지 마요, 제발.
어 맞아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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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<laughs> 말하지 말래.
이 정도 처음 봤어.
말하지 말라고.
나 이런 텐션 처음 봤어요.
하지 마.
진짜 안 말할게요. 춤을 그렇게 좋아하는 친구인지 처음 알았네.
<laughs> 귀여워. 백쌤은 어떻게 지내셨어요? 네.
저는 똑같이 지냈어요.
막 백쌤도 운동 엄청 하셨잖아요, 한창.
좀 오래 못 가더라고요, 항상.
아, 저도.
어? 근데 운동화 사진 많이 올라오던데?
아, 그거 사진 찍으려고 하는 거라서.
아, 그건 잘 찍더라.
네. 네네. 그때 맨 처음에 아바타 소개팅 할 때가 제일 말랐었는데.
어, 그때 진짜 놀랬어요, 근데. 너무 조그매가지고.
아, 진짜 말랐었어요.
음. 네. 갑자기 생각나네.
음.
네.
엄청 많이 길었죠, 머리.
그때
아바타, 아바타 소개팅 할 때 이만했는데.
아니요, 이 정도 했었어요, 이 정도. 기억하고 있어요, 이 정도 있었어요. <laughs>
여기는 좀 어중간한 것 같아요. 여기 쇄골까지 딱 우선.
쇄골.
쇄골 여기까지.
쇄골, 어, 쇄골 여기요?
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? 봐주세요.
아, <laughs> 여기까지.
오랜만에 하려니까 좀 어색하다, 그렇죠?
<laughs>
이제 샴푸를.
샴푸해야 돼요? 샴푸하고 왔는데.
근데, 근데 그 젖은 상태에서 커트를 해야지 되기 때문에.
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
네, 저랑 같이
네. 아, <laughs> 시원해. 아, <laughs> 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
그래서 할 수 있어.
아! 아! 아, 손이 너무 세!
아, 역시 안 되네.
아, 도움같이 하는 것 같아요. 아.
일단 이 정도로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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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왜 그래요? 길게, 길게요.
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뒤로, 뒤로 했어, 뒤로.
진짜 뭐야, 진짜. 아, 진짜 짜증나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백쌤 웃기게 잘라주세요. 각박컷 부탁합니다.
아, 나 무슨 내가 죄 짓는 사람처럼 <laughs> 벌칙 받는 거 같네, 진짜.
아, 사람들이 뒤에 분들 너무, 너무 경건하시다고. 벌칙을 하러 와서 미션을 받아서 되게 의식을 치르는 행위 같아, 지금.
제로투 봤어요. 좀 예쁜 거, 아니, 아니, 아니요.
아, 예쁜 거 보였어요?
예쁜 걸 기대하고 갔는데 그게 감스트님 버전이었어요?
아. 아, 그 뒷부분에 멀쩡하게 춘 것도 있었는데.
아, 있어요. 그거 못 견뎠네.
나 좆됐어, 얘들아.
잘 어울려요 우리 랄랄.
엄청 어려 보여. 엄청 착해 보여. 아, 지금 곤란한데.
한 세 명 커트한 것 같다, 지금 느낌이.
어, 백쌤 감사합니다. 소감
네.
어떠셨나요?
어, 제일 힘드네요. <laughs> 저는 이런 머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여성스러운 머리를. <laughs> 그래서 내가 이런 걸 했, 했나 봐. 진짜 그랬구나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얘들아, 이거 됐다.
오, 보내주세요.
어, 엄청 잘하시네요? 어, 내가 아는 남자 중에 제일 잘해. 와! 미쳤어. 엄청 잘하시네, 진짜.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지? 어.
근육, 근육이 기억하네.
자, 오늘의 단발 끝! 성공!